자, 저쪽 여기 이제 가운데가 무대고, 무대 오른쪽에 쉴 수 있는 공간이 그래도 옛날보다는 좀 많네요. 여기는 팀 RR입니다. 킹스 렙타일과 팀 RR이 같은 부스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응? 오, 예쁘다. 아, 카푸치노. 이 아이는 어떻게, morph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직 morph를 잘 모르는 거예요.
아, 그러면
예, 돌연변이식으로 나왔는데 릴리랑 이제 노멀 사이에서 나온 애거든요.
아, 한 마리만 딱 나온 거예요?
예, 이렇게 딱 한 마리만 나왔어요.
오.
요번 연도에 이제 브리딩 들어간 다음에 이제 이게 유전이 되는가 한번 증명해 보려고.
아,
예전에
야, 특이하네요. 보내주시고. 아, 예, 또 감사합니다. 아, 또 직접 꺼내서 보여주시네요. 요, 특이하네요, 진짜. 눈썹 공룡 부스. 아, 굉장히 특이하고 예쁘게 해놨어요. 아니, 개체 통을 이렇게 해놨다고? 안녕하세요, 플라빠입니다. 아, 예.
몇 년 만이에요?
아, 밀루, 아유, 사장님, 얼굴 나오시면 안 되죠? 예. 아, 밀루떼님 샵입니다. 아, 샵이래, 부스요. 역시나 뭐 예쁜 애들이 엄청나게 많네요. 엄청나게 많아요. 예쁜 애들이. 예.
얘는 solid군요. 이렇게 암컷, 수컷 스티커를 따로 붙여 놓으신 것 같아요. 수컷이 많네요, 이쪽은. 아, 수컷이 이쪽이고 이쪽이 다 암컷이군요. 이쪽이 지금 다 암컷입니다. 어우, 정말 많은 암컷을 데려오셨어요. 여기 길이 많고. 아잔틱 아이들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헉황님 부스입니다. 헉황님 부스.
인스타로만 보고 있는 분. <laughs>
아, 여기도 예쁜 애가 많아요. 전에 언제 한번 저희 뵌 적 있지 않나요? 저희 언제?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오래돼서.
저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뵌 적은 있을 거예요.
그쵸? 그런 것 같은데.
저는 뭐 행사장 항상 오기 때문에. <laughs> 그러니까 릴리 암소들이랑 했었고. <laughs>
자, 톡방의 작은 이벤트였죠. 나래를 찾아라 이벤트인데 제가 작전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래를 찾았다. 어유, 감사합니다. 하지만 이게 마지막이래요. 저는 너그러우니까 흑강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훈훈하다.
자기.